한국 남자에 대해서 더욱더 알고 싶으시다고요? 혹은 한국 남자 소개팅 또는 데이트를 앞두고 계시다고요? 아니면 한국 남자로서 전 세계 모든 여성들에게 한국 남자의 매력을 발산하고 싶으시다고요? 그렇다면 이 영상을 끝까지 지켜봐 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훈남 오빠 연애 마스터 J-Rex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5가지 팁들은요, 기본적으로 한국 남자들이 몸에 숙지하고 있는 연애 매너고요. 그리고 만약에 한국 남성분이 이 영상을 보고 계신데 이 팁들을 미처 몸에 숙지하지 못했다, 그렇다면은 반드시 숙지하셔가지고 전세계 모든 여성들에게 한국 남자를 대표해서 이 정도 매너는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요, 아주 간단합니다. 보통 첫 만남에 카페가 됐든 식당이 됐든 어쨌든 실내로 들어가 있는 상황이 있잖아요. 그럴 경우에 대부분의 한국 남자들이 여러분들에게 먼저 문을 열어주려고 할 겁니다. 미는 문이 됐든 당기는 문이 됐든 여러분들을 위해서 먼저 문을 열어줄 수 있게끔 여성분들 입구에서 반걸음만 느리게 가셔서 남성분들이 여러분들에게 문을 열 수 있게끔 기회를 주세요. 그렇지 않고 먼저 가셔가지고 문을 이렇게 열어버리면은 대부분의 한국 남자들이 당황하기 시작해요. 매너 있는 한국 남자가 될 수 있게끔 기회를 한번 주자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요, 이건 특히나 더 한국 남자들이 집착하는 매너 중에 하나인데요. 식당이나 카페에서 대부분의 경우에 여성분을 벽 쪽으로 앉히려고 할 겁니다. 통로를 바라보게끔 앉히고 남성분이 통로를 등지고 앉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에요. 한국 남자로서 이 정도는 기본 중에 기본인 연애 매너 중에 하나입니다. 통로 쪽에 앉아서 어필할 수 있는 두 가지가 있는데요. 먼저 첫 번째로는 내가 너를 보호하고 있다, 내가 너를 지켜주고 있다, 이런 인상을 줄 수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벽 쪽에 앉아있는 여성분만 바라볼 수 있게끔 식당이나 카페 뒤쪽에서 일어나는 다른 상황에 집중하지 않고 나와 대화하고 있는 여성분에게만 집중하고 있다, 요런 적극성을 어필할 수 있습니다. 한국 남성분들 식당에서는 혹은 카페에서는 반드시 여성분을 통로 쪽이 아닌 벽 쪽에 앉히시고 대화를 하시면 조금 더 수월하실 겁니다. 여성분들도 번거로우시겠지만 안쪽으로 들어가 앉으셔서 매너 있는 남자가 될 수 있게끔 기회를 한번 주자고요. 그리고 세 번째로는요, 전 세계 어딜 가나 첫 데이트에서 남자들이 먼저 페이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99%의 한국 남자들이 첫 데이트, 첫 소개팅에서는 기본적으로 먼저 페이를 하려고 할 겁니다. 요즘 더치페이를 해야 된다 이런 얘기가 있긴 한데 전통적으로 첫 데이트에선 남자가 먼저 페이하는 것이 전 세계적인 룰입니다. 이게 전 세계적으로 모든 남성들이 첫 데이트에서 먼저 페이하는 이유는 반드시 있습니다. 여성분들이 얻어먹기를 좋아하는 게 아니고요. 아주 간단하게 돈을 내므로써 내가 너를 이만큼 케어하고 있다, 그런 어필을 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남성분들 식당이 됐건 커피가 됐건 첫 음식은 남성분들 적극적으로 페이하십시오. 그리고 여성분들 남성분이 페이하러 가셨을 때 같이 따라가셔서 옆에 서 있어 주시는 게 한국 사람으로서는 예의입니다.
남성분이 페이하실 때 같이 옆에 따라가셔서 서 있어 주시면은 남성분 입장에서는 아주 든든하죠. 종업원에게 내가 이 여자를 위해서 밥을 사고 있어, 이런 식으로 어필이 되거든요. 좀 남자로서 어깨가 으쓱해지지 않겠습니까? 대부분의 한국 커플들은 이런 식으로 계산을 합니다. 남성분이 계산하실 때 여자분이 옆에 서 있어 주시고요. 그리고 여자분이 계산하실 때라도 남성분에게 돈을 쥐어주면서 남성분이 계산하고 여성분이 옆에 서 있어 주시는 경우가 한국 커플들에게는 빈번하게 일어납니다. 그만큼 한국 사람들은 돈에 민감하거든요. 이것 또한 대부분의 한국 남자들이 집착하다시피 하는 매너 중에 하나인데요. 한국 여성분들도 이거를 굉장히 많이 신경 씁니다. 바로 길가 걸어갈 때 상황입니다. 한국 남성분들은 대부분 차도 쪽에 걷는 걸로 이 여성분에게 매너를 어필합니다. 차가 위험하니 너는 안쪽에 걸어라. 내가 너를 지켜주겠다. 만약에 그 차도로 걸을 기회를 놓치셨다. 그럴 경우에 남성분들 적극적으로 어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거는 뭐 걷다 보면 놓칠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잘못한 게 아니고요. 그제서라도 고치면 되는 거니까 어떻게 하냐면요. 여성분들의 어깨를 살짝 잡으면서 아, 안으로 들어오세요 라고 한다면 간단한 스킨십과 그리고 매너를 동시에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남성으로서 어필이 상당히 됩니다. 한국 남자가 데이트 해보신 분들이라면 다 알고 계실 거예요. 한국 남자들은 길가에 여성을 걷게 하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불편함을 느낍니다. 한국 남자로서 아직 잘 모르고 계시다면은 그런 거예요. 그냥 그런 거예요. 열심히 연습하자고요. 그리고 이건 자칫하면 신뢰가 될 수 있는 건데 마지막 다섯 번째입니다. 뭐 사람이 사람인지라 첫 데이트건 소개팅이건 어쨌든 화장실을 갈 일이 있지 않습니까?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저 잠깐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이러고 갔다 오면 그냥 괜찮죠. 하지만 여성분들이 화장실을 갈 때는 대부분의 여성분들이 가방을 들고 다니기 때문에 이 가방을 처치하기가 곤란합니다. 여성분이 만약에 저 잠깐 실례 좀 하겠습니다 라고 한다면은 한국 남자들은 대부분 한 번쯤은 물어볼 겁니다. 제가 가방 들어드릴까요? 그럴 경우에 그 남성분을 믿고 있다, 호감이 있다를 어필하고 싶으시다면은 가방을 맡기시고 가세요. 그리고 한국 남자분들 잠깐 실례하겠습니다 했을 경우에 가방 들어드릴까요? 라고 한 두 번 정도만 물어보시면 돼요. 세 번 이상 물어가면은 그건 거의 뭐 스토커 변태처럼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아주 조심스럽게 공손하게 괜찮으시다면 제가 가방 들어드릴까요? 요 정도로 물어보신다면은 아주 충분할 것 같습니다. 이상 여러분들에게 간단하게 한국 남자들이 숙지하고 있는 혹은 숙지해야 할 기본적인 첫 만남, 첫 데이트 매너들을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이 영상이 어떤 식으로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 잊지 마시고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훈남 오빠 연애 마스터 j-rex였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